지금 보시는 이건 바다가 흘리는 콧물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터키의 바다 마르마라해가 마치 감기에 걸리기라도 한 것처럼 해양 점액으로 뒤덮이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해양 점액이란 무엇이고 그리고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양 점액은 바다의 콧물, 바다의 코딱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기에는 마치 사람이 흘리는 콧물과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두껍고 단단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처음 만들어지면 해산물 요리 냄새가 난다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계란 썩는 냄새가 난다고 하는데요. 이런 해양 점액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일까요? 해양 점액은 식물성 플랑크톤이 배출하는 유기물질로 수온이 높아지거나 질소와 인의 농도가 짙어지면 플랑크톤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거든요. 이러한 대량의 플랑크톤이 배출하는 유기물질이 많아지게 되고 더불어서 해양 점액의 양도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해양 점액 자체는 유해하지 않다고 하는데요. 그렇지만 세균과 미생물의 숙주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수면을 덮어버려서 해양 생물의 질식사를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터키 마르마라해에서 발생된 해양 점액은 관측사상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요. 이런 대규모 해양 점액 현상은 바다에 처리되지 않은 가정과 산업 폐기물의 투기가 늘어나고 있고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수온이 상승해서 식물성 플랑크톤의 과잉 생산이 일어나기 때문에 발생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바다의 콧물 해양 점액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요새는 정말 환경변화 때문에 무섭다라는 생각이 들기까지 하네요. 환절기이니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리는TV였습니다. 나 방금 재채기 잘하지 않았니, 얘들아?
네.
어? 아니 <laughs> 어제 했다가 좀 늘었다, 야, 실력이.